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황규철 작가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병대 중위 때 그 서울 강남 갔다가 그 조폭 깡패로 오인당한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제가 2003년도인 것 같은데요. 제가 2002년도에 임관했거든요. 근데 중위 달고서 이제 군대 가면 아시겠지만 이제 훈련소 때 살이 많이 빠져요. 보통 제 동기들 중에서 많이 빠지는 애는 한 20kg 정도까지 빠지는 것 같아요. 예, 좀 체격 있고 막 그런 애들, 몸에 군살 많은 애들, 그런 애들은 그 정도 빠지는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한 5kg에서 한 7kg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살 많이 안 빠졌다고 저는 좀 혼난 기억이 나는데, 원래 제가 그렇게 막 살이 찌지가 않아 가지고 그 당시에도 제가 또 뭐 헬스클럽 이렇게 다니다가 군대 갔거든요. 체력 준비하느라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저는 뭐 살이 그렇게 많이 안 빠졌어요. 5kg에서 7kg 빠졌나? 예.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군대 가기 전에 한약을 한 재 저먹고 갔어요. 예. 그러니까 한약 먹으면 또 좀 살이 좀 찌더라고요. 근데 살이 빠지면은 그 한약이 약발이 그래도 좋은데 그 정도 빠졌다는 거는 그 운동을 상당히, 훈련을 상당히 좀 힘들게 시켰다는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빠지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거의 얼굴이 이제 살이 이렇게 빠지거든요. 이렇게 빠져요. 예. 찔 때는 이렇게 찌잖아요. 예. 근데 여기가 광대뼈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쏙 들어가고, 지금은 사실 좀 살이 있고 좀 이렇게 잘 웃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인상 좋다고 그러는데, 그때는요 진짜 사람이 동기들이 저보고 무섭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. 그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옷도 그 맞는 게 거의 없고 이제 살이 좀 빠지니까요. 물론 체형은 좋아지고 그러는데 뭐 옷도 이제 별로 없고 다만 거의 다 버리고 이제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정장을 샀어요. 예, 정장을 샀는데 2003년도 막 그때 이제 그 스트라이프, 지금 제가 입은 게 스트라이프거든요. 스트라이프 이렇게 줄무늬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때 이거는 조금 양호한 건데 그때 이제 진한 이렇게 흰색으로 된 스프라이트 이제 그런 게 유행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입었어요. 이제 그거를 사가지고 이제 강남을 이제 그거를 <laughs> 입고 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뭐 지금이야 서울 뭐 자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, 그 당시에 뭐 서울 간다고 그러면 그래도 이렇게 많이 꾸미잖아요. 예, 꾸미고 그러는데 뭐 저희는 뭐 꾸민다는 것 자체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정장 입고, 그리고 머리를 그때 당시에 이제 여기 지저분한 거 이런 거 완전히 그냥 다 밀고 갔거든요. 여기 앞에만 조금 남겨놓고. 그때 뭐 소위 중위 때는, 지금은 이렇게 머리가 좀 긴 편이고 그때는 진짜 완전히 그 깍두기 머리 있잖아요. 이렇게 딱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그런 머리였어요. 이제 그러고서 이제 강남을 갔는데, 그때 이제 친구를 만났죠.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군대를 안 가고 이제 산업기능요원, 예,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회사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었고, 그래서 거기 만났어요. 강남에서 만났는데 커피숍에 갔어요. 커피숍에 갔는데 <laughs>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같이 갔는데 그 친구도 몸이 굉장히 좋거든요. 뭐 군대를 안 갔다고 해도 그 대학 때 이제 헬스 동아리였어요. 그래가지고 몸을 잘 만들어가지고 몸이 상당히 좋았어요. 그런 친구들은 이제 정장이 잘 어울리거든요. 또 정장을 입고 나왔더라고요. 그 친구도 머리가 좀 짧고. 그래서 같이 이제 커피숍에 그때 당시 아마 스타벅스인가 아마 거기 들어갔던 것 같아요. 점심시간 지나고 그래서 좀 사람도 좀 많았고 거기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갔어요. 그래서 커피숍에 갔는데 당시 그 주문했던 게 이제 에스프레소를 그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주문을 해봤습니다. 에스프레소. 저는 에스프레소라고 해가지고 슈퍼마켓에서 파는 그 에스프레소 있잖아요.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런 조그만 잔 있잖아요. 이런 조그만 잔. 지금 이제 커피를 조금 이렇게 담아놨는데 이 조그만 잔, 요런 잔에 이렇게 주더라고요. 물론 요런 건 아니었고 이렇게 사기로 된 거, 이렇게 흰색, 이제 그걸로 이제 줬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줬는데 그 직원이 물어보더라고요. 이거 정말 드실 수 있으세요? <laughs> 그렇게 물어봐서, 아, 주세요. 이거 그냥 저는 이제 아메리카노만 시켜보다가 뭐 이제 요번에 한번 다른 거를 한번 시켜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저거 에스프레소가 있네. 슈퍼마켓에서 그 파는 저건가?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킨 거거든요. 근데 나중에 보니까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나중에 먹지도 못했습니다. 이거 먹다 아, 이거 뭐야? <laughs> 그래서 내가 그냥 놓고만 있었는데 제 친구는 뭐 제가 그거 시키고서 먹고 있으니까 나중에 그러더라고요. 야, 해병대는 에스프레소만 먹냐? 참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참, 이 친구도 참 대단하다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뭐 군대를 안 갔다 오고 훈련소 한 달, 이제 산업기능요원은 한 달 교육받거든요. 4주 교육받는데 그거 갔다 오고 나서 야, 너 황규철이 참 너 대단하다 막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어떻게 그런 데서 군생활을 하냐, 특히 해병대에서 어떻게 군생활을 하냐, 그런 얘기를 막 하고 막 그랬는데, 저보고 그때 당시에 기억나는 얘기가, 야, 해병대는 뭐 다른 거 안 먹고 에스프레소만 먹나 보지? 뭐 혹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점심 때였는데 그렇게 시켜가지고 둘이 정장을 입고서 그 테이블에 딱 앉아가지고 이제 다리 딱 꼬고서 이렇게 막 뭐 이런저런 뭐 그냥 얘기, 뭐 남자들이 뭐 하는 얘기가 뭐 좀 싱거워요. 여자들하고는 다르게. 야, 그냥 뭐 직장 생활 어떠냐, 막 뭐 저기 막 잘 지냈냐? 그래서 뭐 요즘 뭐 무슨 재미로 사냐? <laughs> 하여튼 뭐 그런 얘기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주변에 이제 점심시간 이제 밥 먹고 그러면 사람들이 커피숍에 많이 가잖아요. 근데 제 주변에 사람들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럼 뭐 관심도 없고 저 사람들이 왜 안 오지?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럴까? 그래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야, 우리 주변에 사람들이 안 온다. 그러다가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이거 에스프레소 이거 맛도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이 좀 하다가 나가자 나가자 해가지고 나왔는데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야, 우리 저 이제 여자분들도 특히 이제 많았거든요. 남자분들도 많았지만 특히 여자분들이 커피숍에 많더라고요. 그때 야, 너하고 나하고 조폭인 줄 알았나 보다. 야, 그러고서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휴가 나왔을 때인데 그때 이제 그 사람들이 얘기는 안 했는데 저보고 좀 조폭, 그때 당시에 제가 봐도 지금 생각해도 거의 조폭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그 스트라이프 양복 이렇게 거기다가 구두 검정색, 거기다가 지금은 이제 넥타이를 이렇게 그 좀 이런 거 했는데 그때는 또 백색 넥타이 있잖아요. 은색깔 넥타이 이렇게 딱 하고 갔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딱 가서 이제 있으니까 지금은 좀 살이 찐 건데 그때는 또 체격이 엄청 다부졌습니다. 훈련소 때 보통 저희가 팔굽혀펴기를요 하루에 그래도 못해도 한 2,000개 정도는 한 것 같아요. 2,000개. 그러면 이렇게 푸시업 막 하잖아요. 그러면 몸이 자연적으로 좋아집니다. 예. 푸시업을 한 2,000개 정도. 예. 그 정도는 한 것 같아요. 아마 더 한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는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몸이 상당히 좋고, 그러니까 이제 소위 얘기하는 수트빨 있잖아요. 수트빨도 좀 잘 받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커피숍 가가지고 좀 오해를 받고 그래가지고, 예, 그 이후로는 제가 특별한 이제 결혼식 그런데 아니면은 제가 정장을 안 입었고요. 예. 그리고 정장을 입더라도 이제 모자를 썼던 기억이 나요. 모자를 썼던 기억이 나고, 그리고 대부분 이제 휴가 나오고 그러면은 이제 좀 옷을 좀 캐주얼하게 입고 모자를 꼭 썼어요. 모자를 이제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렇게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좀 학생처럼 하고 다녔는데 알더라고요. 해병대 특히 얼굴 새카맣고 군인이죠? 휴가 나왔나요? 이제 딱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데, 하여튼 뭐 제가 혹시 이 영상을 보는 후배들한테 <laughs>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, 그 이제 소위 중위 때 이제 훈련 막 하고 몸 막 이렇게 좋을 때 괜히 뭐 강남이나 막 이렇게 사람들 많은데 이렇게 뭐 양복, 막 블랙 수트 이런 거, 그런 거 입고 이렇게 가면은 좀 그 오해 살 수 있다. <laughs> 그런 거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당시에 그때 이후로 제가 정장을 잘 안 입었어요. 군대에서 이제 누가 이제 결혼한다, 이제 그럴 때만 이제 정장 입고, 이제 그때 이후로는 제가 정장을 거의 안 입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이제 캐주얼하게 좀 입고 이제 외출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고, 모자를 꼭 썼습니다. 모자를 꼭 쓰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, 갑자기 그런 기억이 나가지고 그냥 여러분들과 괜히 그 멋부린다고 정장 입고 이제 서울 간다고 머리를 또 깔끔하게 여기 옆에 싹 밀어버리고 그렇게 갔다가 역효과도 나고, 예, 그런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혹시 해병대 중소위 때 서울 갈 일 있거나 좀 이렇게 사람들 많은데 갈 일 있으면요, 조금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고 웬만하면 이제 모자 쓰고, 이제 모자 뭐 이런 모자도 있지만은 뭐 이렇게 헌팅캡이라고 그런 모자 있잖아요. 제가 좀 많이 쓰거든요. 뭐 요즘 제가 머리 짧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모자 많이 씁니다. 그런 거 쓰고 이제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잠깐 동안 해병대 추억, 뭐 그 중에서 제가 서울 강남 갔다가 뭐 조폭 깡패로 그냥 그렇게 외모적으로 오인받았던 이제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. 예. 착해요, 마음이. <laughs> 마음도 착하고 따뜻하고, 예. 뭐 해병대 그렇잖아요. 예. 따뜻합니다. 겉모습은 이렇게 조금 막 이렇게 좀 강해 보여도 마음은 따뜻합니다. 항상 해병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해병대. 예, 해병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예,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도움 되셨으면, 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